이렇게 신년산행을 오시는 이유?
산행을 하면 허리도 아프고 디스크도 도지고 족저 근막염도 앓고 지금도 많이 아픈데 그 맛을 느끼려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아니 뭐야? 계속 보여 왜? 도균 씨가 이렇게 또 같이 해서 좋습니다.
아, 정상까지 같이 이렇게 둘이서 손잡고 올라가도 될까요?
좋습니다.
아. <laughs> 예, 예.
어딨어? 어딨어?
아무리 둘러봐도 보이지 않는 도균씨.
카메라 꺼야겠다.
과연 어디로 간 것일까?
저, 저 조금 빨리 갈게요.
한편 어딘가에선 도균씨도 발걸음을 서두르고 있다.
저 조금 빨리 갈게요.
마음이 급한지 달리기 시작한 도균씨.
어! 어, 교정!
어라? 그런데 교중씨와 지연씨가 도균씨 앞에 보인다.
어, 어, 이렇게 빨리 내려왔어.
앞에 느낌 아니었어? 저
뒤에서 너네 막 뛰어가길래 따라왔지.
그랬다. 사실은 도균씨가 인터뷰에 정신이 팔려있는 동안 촬영팀은 도균씨를 놓친 줄 알고 앞질러 갔던 것.
예, 알겠습니다. 빨리 가자. 지금 앞에 많이 기다릴 거야. 지금 너무 배고파요.
오늘 점심 메뉴 뭔지 아세요?
어, 새해니까 떡국.
떡국, 떡만둣국.
떡국 어떻게 먹는지 알아요?
떡국 어떻게 먹는데요?
죄송합니다.
정상에 거의 도착한 도균씨.
오호.
하지만 아직 기뻐하긴 이르다. 마쳐야 할 미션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아직 미션 하나 남은 거죠?
미션 남았습니다.
그런데 어디론가 성큼성큼 걸어가는 도균씨.
네, 알겠습니다. 혹시 후드 한번 써주실 수 있으십니까?
난데없이 글로벌 사업부 오보영 이사에게 후드 모자를 써달라고 한다.
아닙니다. 그냥 한 번만 부탁. 빨간 모자를 찾아라 미션 성공!
정말인지 잔머리 하나는 기가 막히다.
제가 오늘 미션이, 예, 그잖아. 흰 운동화를 신은 사람과 빨간 모자를 쓴 사람, 예, 두 명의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오늘 빨간 모자를 쓴 사람 제가 발견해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개인적인 소망 하나 여쭤봐도 되겠습니다.
음, 어, 올해는 개인적으로 품었던 그 계획들을 좀 실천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구체적인 거는 연말에, 연말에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트너스 화이팅!
네, 이천이십 년 저 이제 그러면은 미션 두 개가 성공한 건가요?
네. 두 개 성공하셨고요.
예.
마지막 미션 남아있습니다.
네.
마지막 미션 한번 먼저 보시죠.
교준 씨가 미션을 설명한다.
자, 세 번째 미션은 키워드 인터뷰입니다.
네.
이제 인터뷰 대상자가 어떤 키워드를 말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digital transformation과 경영지원 플랫폼이라는 키워드를 이끌어내셔야 되는데요.
네. 네.
단체 사진 찍기 전에 전까지 하시면 저희가 어마어마한 선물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선물이 있다는 말에 의욕에 불타는 도균 씨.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는데 다들 외면한 모습이다.
안녕하십니까. 경치 보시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도균 씨가 부담스러운 것일까? 카메라가 부담스러운 것일까? 아마 둘 다가 아닐까 싶다.
안녕하세요, 파트너님.
그때 눈 앞으로 서초지사 박창균 지사장이 지나간다.
그 저희 이트너스가 이천이십 년에 어떻게 갔으면 좋겠어요?
어, 뭐 하여튼 우리 십구 년도에 매출은 어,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뤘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네 자릿수 매출 목표를 꼭 달성했으면 좋겠고, 네.
그러면서 저희 경영, 경영이 어떻게 진화했으면 좋으시죠?
어, digital transformation을 통한 경영지원 플랫폼을 완성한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성공!
고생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고맙습니다.
성공하셨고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이천이십 년 이트너스의 경영 방침이 뭐죠?
디, digital transformation을 통한 경영지원 플랫폼의 완성도를 높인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일단 두 개의 미션 성공하셨고요. 네, 일단 시간은 하지 못했지만 사실 실패를 할 걸 예상하고 좀 빠르게 올라와서 좀 많은 이트너스인들과 소통을 하시라는 의미에서 약간의 좀 푸시를 했던, 그래서 일단 두 개의 미션을 수행하셨으니까 약속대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힘들었어요.
상품은 저기 가방 보면은 저기 병이 하나 있어요.
네.
이거 상품으로 드릴 건데 꽉 차 있는 물병 하나 있거든요. 이제 저희 광교산 약수, 광교산 약수물을 목이 많이 마르실 것 같아서 저희가 친히 광교산 약수물 아까 약수터에서 떠왔거든요. 저기 카메라 봐, 카메라 봐주시고요. 예. 병원 돌려주셔야 돼요. 병원 살 거예요.
회사 신년산행에 백칠십여 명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일은 흔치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회사의 발전과 성공을 염원한 한마음으로 한 자리에 모였다. 이렇게 모인 염원은 행동으로 이어지고 그 행동은 염원을 현실로 만든다. 이날 산에 올랐던 모두의 작은 발걸음이 성공적인 이천이십 년을 알렸던 커다란 첫걸음으로 기억되기를 기원해본다.
아니 아니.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균스 균스.
힘들다.
균스 균스.
아, 술이 아직 안 깼어.